네, 안녕하세요. 저는 KPMG 엠씨에스 일 본부에서 금융 컨설팅을 담당하고 있는 이재석 상무입니다. 이제 차별화되지 않은 상품을 영업점에서 판매하던 시대는 종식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로 가트너는 이천삼십 년까지 현재 은행의 팔십 퍼센트가 폐업 또는 흡수될 것으로 예측한 바 있습니다. 크게 다섯 가지 측면에서 국내 은행업계는 현재 큰 변화의 물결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고객의 변화입니다. 우리나라 인구는 디지털 네이티브로 일컫는 Z세대가 이십이 퍼센트, 밀레니얼 세대가 이십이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고, 이들은 금융에서도 신선한 경험과 편의성을 극도로 중시합니다. 둘째는 고객 접점이 오프라인 은행에서 모바일로 급격히 이동 중에 있습니다. 과거 십 년간 은행 지점 이용 비중은 약 삼십삼 퍼센트 감소한 반면에 디지털 뱅킹은 약 사십 퍼센트 증가 추세로 모바일 퍼스트를 넘어서 mobile only 시대로 진입 중에 있습니다. 셋째, 클라우드, 사물 인터넷과 같은 디지털 기술이 발전하면서 과거 상상 속의 미래금융 비즈니스가 실체화되고 있습니다. 넷째로는 마이데이터, 마이페이먼트, 종합지급 결제업과 같은 금융산업의 규제 방향도 혁신을 촉진하는 추세이며, 마지막으로 인터넷 전문은행, 빅테크, 핀테크 등이 은행업계의 새로운 경쟁 구도를 형성 중에 있습니다. 향후 데이터 경제는 거스를 수 없는 시대의 흐름이라 판단됩니다. 따라서 은행은 단순히 고객에게 금융상품을 판매하는 영업 방식에서 벗어나서 데이터를 입체적으로 분석해서 고객이 원하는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은행의 데이터 역량이 핵심으로 부상하면서 데이터 신기술이나 인프라, 데이터 전문가를 확보하는 노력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데이터 역량과 기술 자산화에 집중하고, 장기적으로는 축적된 역량을 바탕으로 데이터 기반 신사업 기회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또한 은행들은 오픈 에이피아이를 활용해서 신규 수익 창출 방안을 모색 중이며, 자사의 디지털 전략과 여건에 맞는 오픈플랫폼 전략이 무엇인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전략적, 기능적 파트너십 확대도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비금융 산업과도 적극적 파트너십을 통해서 금융, 비금융을 아우르는 차별화된 데이터 역량을 확보하고 금융이 아닌 외부 생태계에도 활동 범위를 높이길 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유아이 유엑스 기반의 고객 경험 최적화는 최우선 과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디지털 채널의 경우 고객이 모두 기억하기도 어려울 정도의 수많은 채널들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범용성이 높은 금융 서비스를 중심으로 디지털 채널을 통합하여 직관성과 편의성을 극대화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마이데이터, 마이페이먼트 등 새로운 비즈니스가 도입되면서 금융 플랫폼 중심의 고객 채널이 변화하고 확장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융 플랫폼의 고객 engagement와 트래픽을 모니터링하고 활성화를 위한 대응 방안이 마련되어야 할 것입니다. 반면 오프라인 채널은 자산관리나 재무설계, 신탁 기능 등 고객이 필요로 하는 서비스 기능을 강화해서 고객과의 관계를 강화하는 수단으로 역할을 전환 중에 있습니다. 뱅킹은 필요하지만 은행은 사라질 거라는 빌 게이츠의 말이 현실화되는 상황이 오늘날 펼쳐지고 있습니다. 은행들은 변화에 대응해서 이제 새로운 접근법을 찾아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은행은 디지털 전환을 원동력으로 삼고 은행업의 본질을 바꿀 정도의 혁신을 추구할 필요가 있습니다. 현 시점에서 은행은 세 가지를 고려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는 막대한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는 디지털 전환의 효과를 검토해 보셔야 됩니다. 과연 디지털이 비즈니스로 연결되면서 목표했던 새로운 기회 창출이 실현되고 있는지에 대한 분석이 필요하고요. 만약 그렇지 않다면 디지털 전환이 올바르게 진행 중인지 현 추진 방식에 대해서 재고하셔야 됩니다. 은행을 포함한 많은 금융사는 솔루션이나 시스템 단위의 bottom-up 방식의 디지털 전환을 추구해왔습니다. 일례로 에이아이 솔루션은 도입했지만 이를 통해 비즈니스 기회를 어떻게 창출할 것인지에 대한 고민은 뒷전이었습니다. 우선적으로 은행이 지향하는 미래 금융 비즈니스 전략과 모델에 대한 면밀한 정의가 선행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를 달성하기 위해 수단으로서 디지털이 어떻게 작용될 것인지 고민하는 top-down 방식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디지털을 추진하는 진정한 원동력인 디지털 디엔에이의 내재화입니다. 디지털의 원사상은 플랫폼 기업 또는 핀테크에서 시작되어 금융권으로 확산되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은행을 포함한 금융사들은 솔루션이나 인프라 같은 하드웨어적인 경쟁 우위는 확보했지만 이보다 중요한 일하는 방식과 구성원의 마인드와 같은 소프트웨어적인 측면은 아직까지도 많이 미흡한 상황입니다. 실제로 은행의 agile, test and learn 등의 시도는 보수적인 금융사 문화와 금융 아이티 계열사 관계 등과 상충되면서 국내 성공 사례를 찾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럽 아이엔지의 욜트와 같이 디지털 조직의 씨아이씨, 분사, 엠앤에이 등의 근본적인 혁신 모델에 대한 검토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디지털 성과관리 체계의 도입입니다. 과거 이십 년간 은행의 성과관리 체계는 큰 변화 없이 운영되어 왔습니다. 성과관리는 은행이 추진하는 전략의 달성 여부를 모니터링하면서 목표를 위해 올바른 길로 가고 있는지 관리하는 핵심 전략 실행 툴입니다. 따라서 전략의 변화는 성과관리 체계에 고스란히 녹아 있어야 됩니다. 디지털에 따른 전략 변화는 은행 성과관리 체계에 반영돼서 디지털화로 인한 실질적인 효과와 가치, 수익 창출 기여도와 같은 디지털 성과를 분석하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예로 싱가포르의 디비에스는 전통적인 케이피아이 외에 디지털 채널 성과, 디지털 고객의 수익 기여도 등 디지털 성과 체계를 운영하면서 디지털화의 내부적 유인과 디지털 전환의 성과 분석을 목적으로 활용 중에 있습니다. 디지털 전환의 성과 관리는 은행의 디지털 전환이 얼마나 성공적이었는지를 가늠하는 척도가 될 것입니다. 이제 국내 은행들도 디지털 전환의 효율성과 효과성을 평가하는 질적 측면을 향상하는 데 집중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세부적인 내용은 저희 삼정 케이피엠지에서 발간한 보고서를 참고하시고 이와 관련된 문의사항은 케이피엠지 엠씨에스 일 본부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